안녕하십니까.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 어, 설 연휴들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음, 전일장 코스피 코스닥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뭐 반도체, 뭐 한미반도체 상가고 하이닉스, 뭐 제주반도, 제주반도체 급등했고, 뭐 이차전지는 에코프로 그룹주, 그리고 로봇주는 뭐 레인보우, 뭐 에브리봇 등으로 어, 지수를 이끌었죠. 어, 미국장을 뭐 따라 우리나라도 연일 급등세죠. 어, 뭐 언제가, 언제까지 올라갈지 모르지만, 어, 매번 얘기하지만 즐길 때는 즐기시되 언제든 발뺄 준비는 항상 해야 된다고 봅니다. 발뺄 준비는 항상 해야 된다고 보고, 음, 어, 이차전지도 바닥에서 올라오고 아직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상승 전환인지 뭐 기술적 반등인지 뭐 좀 더 갈긴, 갈, 갈 것 같긴 한데 테슬라 뭐 보면서 대응해야 되겠죠. 반도체는 뭐 연일 뜨겁죠. 미국, 뭐 미국 전일장도 뭐 인공지능 관련주들 폭등했고, 엔비디아나 에이알엠, 에이엠디 연일 급등이죠. 아무튼 뭐 반도체, 이차전지, 뭐 저 피비알주들, 뭐 자동차, 그리고 뭐 대형주들 계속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일장 관심 종목 한번 볼까요? 음, 내일장 관심 종목은 음, 현대힘스입니다. 아, 현대힘스 다시 가져왔고, 뭐 전일 추천하고 뭐 바로 육 퍼센트 갔죠. 갔다가 어, 마이너스에서 장중 육 퍼센트 갔다가 뭐 다시 빠졌지만 뭐 시에서 또 시외 또 육 퍼센트가 있죠. 음, 이 종목은 어, 내일장 뭐 떠서가면 분할로 접근하고 또 내려오면은 분할로 접근 뭐 이런 식으로 매집하면 되겠죠. 음, 바로 뭐 급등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 뭐 디테일한 거는 뭐 방에 두시면 장중 대응하겠습니다. 어, 어, 그리고 아무튼 저희 방에서 함, 함께 한번 해보시죠. 장중 모든 정보와 실시간 받아볼 수, 볼 수 있고, 연휴 동안에도 뭐 이슈, 뉴스 등 모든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 방은 안정적이고 편안히 수익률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올해 설 쉬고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 지금부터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 또 내일부터 화이팅 해야 되겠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